안녕하세요. 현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어, <laughs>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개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아, 요게 자꾸 내려오네. <laughs> 네.
가장 먼저 이분들의 금전의 운기는 좀 어떨까요?
개띠들 좋아요.
어, 좋다.
어, 음, 흐름이 좋다. 어.
아,
자, 이런 올해는 뭐 전체적인 지금 기운이 뭐 우리나라뿐 아니라 다 안 좋잖아. 근데 이럴 때 막 뭐 내가 뭐 떼돈을 벌어요 뭐 이거 아니고 흐름만 좋으면 되는 거거든.
네, 네,
음, 흐름은 좋다. 나쁘지 않거든.
음,
음. 올해 개띠들이 기운 자체가 이렇게 썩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 어, 남들보다는 그래도 조금 쉬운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어.
아, 그럼 이렇게 흐름이 좋을 때 투자 같은 것도 해도 좋을까요?
음. 어, 이 어울려서 하는 투자 안 돼.
어울려서 하는 투자.
어.
어, 개인적으로 하는,
어, 개인적으로 내가 그 투자라는 게 내가 전문적인 뭐 지식이 있어야지 내가 어느 정도 아는 만큼 보이는 거잖아.
네, 네,
어. 그런 사람들은 괜찮아.
음,
어. 근데 이렇게 어울려서 뭐 어우러져서 휩쓸려서 안 돼.
네, 음, 어, 아, 알겠습니다.
똥 밟아. <laughs>
그러면은 이제 사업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 중에서 동업을 한다 했을 때 그 동업의 운기도 좀 안 좋은가요?
음, 음, 음. 개띠들은 어, 동업하시는 분들 많아요.
네,
어, 예, 사교성이 상당히 좋잖아. 개띠들이 사람도 좋아하고 어울리는 거 좋아하고 정말 올해는 뭐 사방팔방 뛰어다녀도 어, 상당히 좋거든.
네, 음, 음, 네,
돌아다니면 돌아다닐수록 음, 더 많이 내가 물어올 수 있고 잡아올 수 있고 또 누구한테 왜 우리가 귀인 이러면 나한테 오는 기만을 바라잖아.
음, 네, 네, 네,
내가 누구한텐가에 누구하, 누군가에게 귀인이 돼줄 수 있어.
음,
어.
어,
왜 귀인은
네,
왜 사람들이 나는 그게 참 그래.
음,
귀인이라 그러면 누가 나한테 오는 것만 바래.
음,
근데 누, 내가 상대의 귀인이 돼줄 생각은 안 하거든.
음,
그러면 내가 상대한테 귀인이 돼줄 수 있다는 거는 여유가 있어서 상대한테 그렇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니야.
음, 네,
그러면 내가 상대라는 거 귀인이 돼줄 수 있는 상대라는 거는 나하고 친분이 있는 사람이거든.
음,
그지? 근데 그런 사람들이 잘 되면 나도 같이 덩달아 좋아지는 거야.
네,
야, 나도 좋지만 나로 인해서 주위 사람들이 도와주면 나는 더 좋아지지 않겠어? 어.
맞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
네,
근데 임술생 마흔네 살 되시는 개띠들은 어, 조금 음, 내가 몸이 아프다거나 그런 건 있을 수 있어.
네, 어,
만약에 요즘에 좀 유행병이 오면 내가 가장 먼저 받을 수 있어.
네,
어, 이렇게 음, 어, 만약에 감기가 걸린다.
네.
일주일 앓을 거 열흘 보름 간다.
음.
아, 그 정도로 크게 막 뭐 걱정되거나 이러는 것보다는 조금 더 길 수 있다.
음. 네. 음. 음.
몸으로는 조금 손해를 볼 수 있다.
네.
그래요. 음.
아, 미리 이제 건강검진 받으시면서 예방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음, 음. 근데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임술생 개띠분들은 돌아다니는 게 썩 좋지 않아.
네. 어, 그러면은
어, 올여름에 지금 뭔가가 또 있거든 지금.
어, 네.
유행병 조짐이. 어, 그러면 거기에 내가 먼저 맞을 수 있어.
어,
그럼 오히려 그런 거보다는 음, 내가 하는 일에 집중하는 게 훨씬 낫다.
음.
이 개띠들이 전체적으로 다 좋은데 임술생분들은 올해 조금 손해볼 수 있어요.
네.
어, 그래서 막 이렇게 투자 같은 거 이런 거는 좀 그렇고, 오히려 내가 만약에 장사를 하고 있다, 영업을 하고 있다 이러면 나쁘지 않아.
음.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어. 왜 내가 올해는 상대한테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는 한 해거든. 음. 그러면 장사라 여러 영업이라는 거는 내가 그만큼 좋은 기운을 풍기고 좋은 에너지를 발산을 해야 상대가 나한테 오게 돼 있잖아.
음.
그래서 그런 거는 상당히 좋은데 나머지 부분들은 어, 우리가 득이라고 다 득일 수 없고 실이라고 다 실일 수 없거든.
네. 음.
음. 그래서 분명히 플러스 마이너스는 있어요.
네.
그래서 임술생 분들은 그런 부분만 좀 조심하시고, 나머지 뭐 갑술생 서른두 살 되시는 분, 뭐 오십육 경술생 분들도 올해는 상당히 좋고, 어, 경술생 분들도 참 힘들게 오신 분들 많거든.
음. 네.
음. 근데 이제는 어, 운기가 이제 서서히 변해가고 내년 가고 후년 가고 하면 말년은 아주 좋아질 거예요. 어, 그래서 조금 힘들었더라도 올해부터는 조금 깊이고, 어, 뭐를 함에 있어서 좀 자신감도 좀, 좀, 좀 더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힘들게 힘든 세월을 한 해, 두 해, 몇 해 이렇게 오다 보면 자신감이 떨어져.
음. 네. 음. 네. 음. 네.
어. 그리고 뭘 하려고 해도 아, 이거 해서 나 또 실패하면 어떡하지? 어, 그런 생각들 때문에 많이 불안해지거든.
음.
근데 올해는 어, 그런 생각 좀 조금 자신감 가지고 밀어붙이는 것도 많이 필요로 해요.
음.
겁먹지 말고.
네.
음.
그럼 그렇게 추진을 한다 했을 때 어, 남은 이제 하반기 중에서 몇 월 달을 노리면 좀 좋을까요?
이제 그거는 사람 사주에 따라 틀려요.
어.
어, 어.
네.
근데 조상의 기운 따라 다르고.
아, 그렇게 뭔가 각자 이런 적절한 시기가 궁금하다면은 상담을 음.
그래서 음, 음, 음. 근데 이제 전체적인 운기로 놓고 보면 좋은데, 그지?
네.
개개인의 거는 또 다른 변수들이 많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런 게 조금 궁금하다 이러면 상의를 하셔요.
아, 그렇죠. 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분들 어, 남은 하반기에 약간 조상의 덕을 볼 수 있을까요?
음. 조상의 덕을 볼 수 있는 나이는 음, 임술생분들, 경술생분들. 음.
어.
무술생분들은 나쁘지 않아요.
네.
가만히 있어도 나머지 복 받게 돼 있어. 어.
아.
그리고 이렇게 육십 년 무술생분들은 지금 갖고 있는 것도 많아.
음.
어, 갖고 있는 것도 많아요. 근데 임술생, 경술생 분들 중에서도 경술생 분들이 조금 힘들게 온 분들이 많아.
음.
어.
모르겠어. 어떻게든 그 시기적으로 그렇게 맞물려 떨어진 건지 경술생 분들이 이렇게 보면 어, 확 올라가는 것보다 이렇게 많이 심하고 굴곡이 이렇게 한번 꺾어졌다가 다시 올라가기가 쉽지 않거든.
네. 음. 네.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음, 어떤 힘, 도움, 음, 끌어올 수 있는 거 있으면 좀 끌어다가 어, 조상의 기운이라든지 힘이라든지 어, 끌어다가 마지막 운을 조금 발산을 할 필요는 있어.
네.
근데 대신에 어, 그런 것도 그런 거지만 가장 필요한 거는 좀 인간이 내가 노력하고 추진하고 자신감 가지고 어, 목소리도 크게 빵빵 내고 어, 또 약간의 허세도 분명히 있거든, 이분들이.
음. 네. 음. 네. 네.
<laughs> 나는 힘들어. 저 바닥에 이렇게 많이 꺾였지만 또 그런 허세의 기운으로도 또 온 분들도 많아. 근데 그런 것도 더 필요하거든.
음. 네.
어. 자, 어쨌든 우리 집에도 강아지가 있는데 활달해야 돼.
네. 음.
어. 활달함이 지금은 많이 필요로 해요.
음.
그래도 남들보다 한 번 더 웃고, 어, 한 번 더 움직이고.
네.
어.
음.
그래서 오히려 주위에 내가 도움도 받을 수 있고 남한테 줄 수도 있고.
음.
그래서 상당히 나쁘게 올해는 그렇게 크게 나쁠 것 같지는 않아.
음, 알겠습니다. 이렇게 들어보니까 네, 말씀.
그래서 음, 가을 가고 어, 겨울 가고 이러면 어, 변화가 더 뚜렷해질 거예요. 지금 올해 이제 여름 칠월, 팔월 돼가면 변화가 더 뚜렷해질 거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어, 더 에너지 끌어올려서 항상 이 텐션으로 유지를 해서 <laughs> 텐션 안 떨어지게 어, 그렇게 좀 끌고 갔으면 좋겠어.
음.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이게 좀 전체적으로 들어보니까 어, 개띠분들 운세가 좀 좋은 것 같은데 이 중에서도 가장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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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장 조심해야 되는 거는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누구한테 귀인이 될 수도 있고 돼줄 수도 있지만 인간 조심은 해야 된다.
음.
인간 잘 믿어요. 또 이분들이 사람도 좋아하고 잘 믿고 하는데 자, 운기가 이렇게 좋게 작용을 하면 분명히 안 좋은 것도 따라 들어와.
네. 네.
좋은 사람들도 들어오고 하지만 안 좋은 사람들도 따라 붙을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인간 조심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운기가 이렇게 또 올라감에 있어서 내가 텐션이 좋다 보면 인간이 이렇게 실수, 말 실수할 수 있거든.
네. 음. 네.
그래서 구설 조심 많이 하셔야 되고, 입설 귀설 이게 이게 관재 있으신 분들도 많았거든.
네. 음. 네.
근데 그 관재가 다시 또 요동칠 수 있어. 어떻게 겨우 잠재워놓은 음, 저기 구설 바람인데 이게 다시 또 불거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조심을 하고 뭐 어찌됐든 음, 자신감 끌어올려서 텐션 유지하는 건 상당히 중요하다고 봐요.
네. 음. 아, 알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 이 개띠분들의 운세를 봤을 때 여기 남은 하반기보다 이 내년의 운기가 좀 더 좋을, 좋을까요?
음. 음. 그렇지. 음.
아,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좋고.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분들이 좀 잘 맞는 띠가 있다면 어떤 띠가 있을까요?
음.
범띠, 말띠 상당히 잘 맞아요.
아, 네.
왜 우리 왜 뭘 음식 먹어도 삼합 이러잖아.
네.
나도 삼합 되게 좋아하거든. 근데 삼합이 잘, 그러니까 합이 잘 맞는 사람들이 범띠, 호랑이띠, 말띠.
음. 아.
그래서 이게 예, 사람은 같은 기운의 사람들끼리는 땡기게 돼 있거든.
음. 네.
음, 유유상종이라 하잖아. 근데 내가 땡기는 사람들은 직관적으로 알아져요.
네.
나랑 잘 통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 보면 나하고 이렇게 띠 궁합이 맞는 사람들이야.
네.
어.
네, 네.
그래서 그런 주위에 뭐 친구들이 있다거나 하면 거의 그런 띠들이 많아.
음.
본인들하고 맞는.
음. 음.
이게 사람이 본능적으로 끌리게 되나 봐.
음.
희한하게.
그쵸.
어, 어.
어쨌든 오늘 이 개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한번 여쭤봤는데 이 영상을 보시고 좀 궁금한 자기 운세가 있으시다면 직접 이제 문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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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감사합니다.